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을 읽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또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말씀하고 있죠. 15절에 보면 이 성경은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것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지혜는, 구원받는 지혜는 아무데나 있는 것이 아니고, 뭐 세상의 좋은 책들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책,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당신의 뜻을 알리신 이 성경에서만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16절, 17절 보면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하게 되어지는 방법, 온전하게 되어질 수 있는 길이 이 성경에 있고, 우리의 삶의 교훈, 우리의 삶이 틀렸을 때 책망, 그리고 바르게 함, 의로 교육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는 그런 힘들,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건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에 우리가 지향해야 될, 우리가 바라봐야 될 목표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가 온전해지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살게 되는 것. 이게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우리의 본 모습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는 것, 이 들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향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인도가 어디까지 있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해질 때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발걸음이 하나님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 선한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가장 먼저는요, 교훈 얘기했는데요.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 우리가 바르게 인도받아야 될 길, 하나님의 자녀라면 응당 따라가야 될 그 길에 대해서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길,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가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 삶이 아, 이런 삶을 살아야겠구나, 아, 우리 삶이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걸어가야 되겠구나, 아, 우리의 삶을 이렇게 만들어가야 되겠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죠? 이 성경에서 이 삶의 교훈을 가지고 이 방향을 정확하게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완전히 그런 영적 지식으로 가득 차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따를 수 있는 그런 선한 능력 또한 갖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틀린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어디에서 길을 벗어났는지, 아, 내가 어떻게 이 과정을 틀리게 걸어왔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뜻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책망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마음에 찔리는 거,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아, 하나님께서는 이런 걸 더 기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발견했을 때, 그죠? 교훈입니다. 꾸준하게 우리가 같은 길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길을요, 우리가 꾸준하게 걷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바른 길을 알려주시면서 나에게 야, 그거 아니야, 그 길 아니야, 돌아서 그거 틀렸어 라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말씀으로. 자, 그렇게 되면 이제는 우리가 아, 내가 틀렸구나를 알게 되면 이제 다시 유턴을 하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는 거죠. 다시 돌아가는 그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바르게 함 그랬죠.
바르게 걸어갈 수 있는, 다시 돌아갈 방향, 그 방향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내 틀린 마음이, 내 틀린 모습이, 나의 틀린 삶이, 나의 틀린 오늘이 이제는 바뀌어서 다시 돌아갈 곳이 있는 거예요. 다시 돌이킨다면, 다시 돌이켰을 때 그때에 이제 바른 길로 방향을 바꿔가고, 그렇게 됐을 때, 아, 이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길, 생명의 길이죠. 하나님이 주신 그 길, 의로운 길이죠. 그 길을 이제 지속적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의로 교육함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맞는 부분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이렇게 비슷하게, 하나님의 뜻과 비슷하게 맞아가는 부분들을 찾을 수 있고, 또 틀렸다면 이것을 다시 고칠 수 있는 방향성이 우리에게 제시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 너 틀렸어. 책망. 그리고 이제는 그러면은 내가 틀렸다면 다시 바른 길은 어딥니까? 라 했을 때 바르게 함과 이젠 그 길을 지속할 수 있는 의로 교육함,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과 틀리다는 것, 좀 다른 길을 걷고 있을 때 이것을 발견하는, 빨리 이것을 발견했다면 빨리 이젠 내가 방향을 찾고 돌이키는 것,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는 꼭 필요한 자세이겠고요. 뭐 그냥 인간적으로 얘기했을 때 그런 사람이 진짜 하나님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온전한 사람이 되고, 그 온전한 사람이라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갖출 수 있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바뀌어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 존재가 바뀌어서 이제는 성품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품을 갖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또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많은 만남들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해 나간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말씀이라는 아주 특별한 은혜를 받았어요. 이 특별한 어떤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신 굉장히 큰 축복이고 특권이겠죠. 네.
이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라는 이 성경을 우리가 제대로 가지고 제대로 내 것으로, 내 것이라고 해야 되나요? 표현이 제대로 누릴 수 있는 이 부분을 충분히 내가 이 안에 있는 축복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과 친해지는 것입니다. 예, 가장 먼저는요, 성경을 바로 읽었을 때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죠? 뭐 성경을 바로 읽었을 때 이해가 잘 되는 사람들은 좋죠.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성경을 읽어야만 되는 우리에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우리에게 분명한 이유가 있지만 성경만 바로 읽었을 때 문화적인 것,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시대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 때문에 100% 이렇게 지금의 삶을 살아간, 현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부분이 이해가 조금 이렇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듣는 거죠. 설교, 예배 시간에 있는 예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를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 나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를 알아가는 것이, 이 듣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가장 쉬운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또 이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유익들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설교는 뭐 어떤 의미에서는 이 성경이라는 아주 생재료를 잘 요리해서 우리가 먹기 좋게, 우리가 먹기에 아주 입맛에 좋게, 그리고 뭐 아주 먹기 좋은 크기로 뭐 이렇게 잘 요리를 해서, 셰프가 잘 요리를 해서 우리가 이 음식을 먹는 그런 느낌으로 이 뭐 어떤 의미에서는 뭐 날것의 이 성경을 우리가 우리 삶에 적용해서 받아들여서 갈아서 아니면 잘 요리해서 잘 익혀서 우리에게 이렇게 먹여줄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식으로 이해를 하시고 설교를 통해서 나에게 아, 이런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럼 내 삶엔 이렇게 적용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듣는 것을 통해 설교 한 편을 통해서 이렇게 스토리와 또 나의 감동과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까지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다는 것, 설교를 듣는다는 건 굉장히 좋은 믿음이 성장하기에 굉장히 좋은, 뭐 어떤 의미에서는 가장 처음 이 믿음을 가진 사람부터 뭐 몇십 년 동안 믿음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믿음이 성숙한 사람도 지속해서 해야만 될, 지속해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될 의무와 또 책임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읽었을 때 이제 이 성경을 읽는다는 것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어떤 운동을 할 때도 기초적인 체력적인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성경 읽기가 성경을 많이 읽으면 읽는 것을 통해서 이제 성경을 이해하는 거나 성경을 묵상하는 거나 이럴 때 깊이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성경 66권이 사실 굉장히 뭐 양도 많고 내용도 어려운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 성경 읽기를 뭐 예를 들면 한 권을 요한복음의 요한복음, 뭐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렇게 한 권들을 뭐 한 두세 번 반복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내 걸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경 전체를 이제 파악, 내가 어느 정도 성경 전체에 대한 내용들과 흐름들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이 성경을 가지고 내 삶에 하나씩 적용해 나갈 수 있을 만큼 이 성경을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굉장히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과 우리의 삶의 방향들을 굉장히 이렇게 잘 접목시켜서 인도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약간 숙제처럼 막 기계적으로 읽어야 돼, 얼만큼 읽어야 돼, 막 이런 의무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안 읽는 것보단 낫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내가 성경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는 과정, 뭐 창세기부터 순서대로 읽어야 될 필요도 없고요. 한 권씩 내가 뭐 은혜가 되고 내가 이렇게 좀 좋아하는 뭐 말씀이 있는 구절, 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 뭐 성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요 이제 여러 번 반복해서 먼저 읽어 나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뭐 예를 들면 짧은 거 있잖아요. 뭐 두세 장 있는 뭐 요한 1, 2, 3서, 그 다음에 뭐 한 5, 6장밖에 없는 서신서들, 이런 것들을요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고 또 다음 이렇게 좀 긴 것들도 넘어가 보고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네, 뭐 이 성경을 읽었다면 이 성경을 연구하는 것도 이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막 자료도 찾아보고 하는 것도, 물론 목사님들이 주로 하는 뭐 그 정도까지 안 하더라도 그래도 이 성경의 배경이 어떤 건지 이런 걸 찾아보는 것 정도는 충분히 성도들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나에게 은혜가 되어지는 그런 중간중간 그런 말씀들이 있을 거예요. 성경 구절들이. 그런 것들을 암송하고, 이 성경을 암송한다는 것은요, 성경을 외운다는 것은, 진짜 이 성경, 이 시대에 뭐 진짜 핸드폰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시대에 무슨 또 성경을 외웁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내 마음과 영혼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새긴다는 것은요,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내가 성경 구절을 많이 묵상, 이렇게 암송하고 있을 때 묵상도 쉽게 될 수 있는 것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성경을 듣는 것을 통해서도, 성경을 읽는 것을 통해서도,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외우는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할 수가 있어요. 깊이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 묵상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깊이 있게 나에게, 나의 삶에 적용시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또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인정하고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 속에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그 어떤 깨달음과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성경을 읽는 것이요, 우리에게 의무가 아니라 막 못 지켰을 때 막 벌 받고 막 죄책감 가져야 되고 막 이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어떤 마음, 우리의 어떤 가져야 될 자세, 뭐 이런 정도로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한 어떤 계획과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데 그것을 알아가는 그런 방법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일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접할 수 있다면 듣는 것이든 읽는 것이든 묵상하는 방법이든, 예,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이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이렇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지를 찾아가고 또 내 삶에 적용해보고 또 중요한 본문이라면 이런 부분들을 내 삶의 마음에 이렇게 간직하는 거죠. 암송하는 거죠. 뭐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주변에 계속 성취가 될 것입니다. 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 성경을 읽거나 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보다는 얼마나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느냐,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닮아가느냐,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해지느냐에 더 많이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졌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 지금 이 세상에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복음적인 문화와 거리가 많이 있는 이 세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꼭 알아야만 된다. 말씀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된다. 네, 이제 그런 우리가 바라봐야 될 길이 그렇게 보인다는 것이죠. 성경을 이렇게 읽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많은 축복들을요, 하나님의 말씀과 친해짐을 통해서 이 말씀 안에서 찾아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런 축복들을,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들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아주 중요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리고 우리의 삶을 고치고 지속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씩 우리의 삶을 이렇게 멋있게 조절해 나갈 수 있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고, 그 안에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을 주셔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 그리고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바꾸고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따라가야만 할 마땅한 길을 알려주시는 성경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읽고 듣고 연구하고 암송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깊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